목에서, 예, 목에서 문제가 있을 때 이제 뒷목을 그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면, 예. 여기 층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뭐 예를 들어서. 그럼 얘가 일이야. 예, 여기까지는 오케이. 마사지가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안 돼요. 마사지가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견갑거근. 음. 예, 능형근도 이 등판에서는 되는데 목에서는 마사지가 안 됩니다. 그럼 뒷목 열심히 풀어봐야 두 개밖에 못 풀어요. 그런데 이 경추뼈를 직접적으로 잡고 있는 것은 견갑거근 이런 겁니다. 자, 얘 카운터 파트너가 누구냐? 예. 앞쪽에, 얘는 이제 뒤쪽이잖아요. 예. 후부잖아. 그럼 앞쪽에 있는 목의 카운터 파트너는 누구냐? 이 판상근의 카운터 파트너가 에스씨엠입니다. 그 다음에 견갑거근의 카운터 파트너가 사각근이라고 아직 안 배웠어요. 조금 이따 배워요. 얘가 목뼈를 갖다 이렇게, 예, 물론 그 흉쇄 유돌근 귀에서, 귀에서, 예, 그 흉골하고 쇄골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목을 움직이지만 이 안에서 목뼈를 잡고 있는 근육이 있어요. 뒤에서는 견갑거근, 앞에서는 사각근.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근육들은 속에 있는 겁니다. 속에. 견갑거근은 마사지가 되는 근육이 아니라 그랬죠, 여기. 그러니까 백날 위치가 여기가 견갑, 이렇게 해서 백날 눌러봐야 소용없어요. 여기가 견갑거근에 있는 데가 정확합니다만 여기는 백날 눌러도 마사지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누가 되고 있어? 얘만 대박 터지고 있는 거예요. 얘만. 예. 자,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견갑거근 이완을 조금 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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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승모근하고 판상근이 손상이 일어나죠. 예, 그래가지고 이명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예, 처음에는 견갑거근 푼다고 세게 했다가 예, 이게 이제 이게 우리 몸에 자극을 주잖아. 예, 자극을 주면 아드레날린 같은 이 마약이 나옵니다. 몸 안에서. 그래서 이 통증을 좀 없애줘요. 그래서 왜 얻어맞고 나면 어떻게 돼? 시원해. 예. 그러니까 앞, 마사지 받을 때 처음에는 아파. 근데 나중에 시원한 게 우리 몸에서 그런 마약 같은 게 나와요. 통증을 제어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예, 이 견갑거근은 마사지 자체가 아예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승모근하고 판상근만 손상시킨 거지. 그리고 칭찬받아. 어, 마사지 잘했다고. 시커멓게 막 이렇게 멍들면 어우 뭐 어혈이 나왔대나 지금 뭐 사혈이 나왔대나. 어혈하고 사혈을 누가 만들었어? 멀쩡한 거를 마사지사가 만들어 놓고, 어? 그렇게 칭찬받고 있는 이, 이, 이런 데니까. 예.